너 왔으니까 내가 맛있게 한 거 보여줄게.
네. 아, 알겠습니다.
가마솥 대박이다.
이게 어머니 뭐예요?
미역국이에요.
미역국?
예. 전복하고 성게하고 이렇게 맛있게 미역국 끓였어요.
전복 성게. 전복 성게
맛있지. 전복에 성게.
와, 전복을 이렇게 많이 넣으신 거예요?
와, 막 열자마자 침 넘어갔잖아, 방금.
야, 미역국 성게는 엄청 맛있죠?
<laughs> 맛있어요. 한번 떠보세요.
예.
전복을.
야, 진짜 호사를 누리셨어요.
맞아요.
와, 진짜 맛있겠다.
야, 이건 국물 예술인데요? 전복을 되게 큼직큼직하게 썼는데 되게 부들부들하고 맛있네요.
아, 이거는 못 이기지.
자양강장, 피로 회복, 이제 육체 피로 이런 거에는 전복이 최고잖아요.
예. 최고.
야, 확실히 성게를 넣는 게 진짜 맛있어. 성게가 진짜 달아요.
와, 성게.
아, 성게가 너무 맛있어. 굴전 하시려고요, 어머니?
예, 이 매생이하고 섞어서.
아, 매생이하고 섞어서.
예.
매생이 굴전.
어이구, 맛있겠다.
아, 매생이랑 굴을 같이 먹어?
아우, 어머니. 매생이에다가 계란에다가
소금 약간 냈어요.
약간.
와, 굴전 맛있어.
아우. 근데 요거는 바로 프라이팬 앞에서 먹어야 맛 최고의 맛이야.
아우, 최고지.
프라이팬 앞에서
굴전은 뜨거울 때 먹어야지.
옆에서.
아, 근데 진짜 맛있겠다. 네, 감사합니다.
와, 뜨거.
아우, 너무 먹고 싶다.
야, 되게 맛있네, 이것도. 큰일 났네. 살 빼려고 했는데 자꾸.
아유, 일단
뭐 그렇게 찌셨다고.
아, 너무 맛있더라고요.
살 빼려고 하는 거 치고 젓가락이 안 쉬시는 것 같아요.
살 빼려고 했는데.
진짜 해조류는 살이 안 쪄요. 마음껏 먹어도.
아, 근데 저도 그런 줄 알았는데요. 뭐든지 많이 먹으니까 찌더라고요.
어, 속이 쓰려. 너무 배고파.
근데 톳에 양념이 돼 있는 것 같은데?
저거는 장아찌예요.
네. 톳을 장아찌를 담갔어요?
뭐? 톳장아찌?
그래가지고 제가 이 김밥에 넣어서
와, 뭐야.
해초 김밥?
어, 해초김밥?
아, 해초김밥. 아우, 저 살아있는 거 봐, 톳이. 와우.
맛있겠다.
저희 애들이 해초를 잘 안 먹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 김밥에 넣어서 먹였더니 먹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해초 김밥. 어, 맛있죠. 이 서울에선 볼 수 없는
아, 근데 너무 먹고 싶다.
어때요? 너무 맛있죠?
아, 식감이 너무 좋아요.
그죠?
식감도 좋고 바닷가 비린내도 안 나고.
아.